지금 서산과 홍성을 잇는 방조제 도로를 달리고 있어요. 서산과 홍성에 위치한 바다 앞 노지 두 곳을 촬영하고 왔습니다. 첫 번째 장소는 간호로 쉼터공원입니다. 작은 주차장과 깨끗한 화장실, 족구장과 등나무 벤치 테이블, 바로 앞에 바다뷰도 멋진 곳이지만 캠핑과 야영, 취사 금지 구역이 되었습니다. 캠핑은 이제 안되고 피크닉하기에 좋은 곳입니다. 아쉬움을 뒤로하고 두 번째 포인트로 갑니다.
호이.
쭈리.
오늘의 차박 포인트는 바로 이곳입니다. 바다 바로 앞에 화장실도 잘 되어 있고 엄청 넓어서 수백 팀도 거리 두며 캠핑이 가능한 곳. 오늘은 평일이라 몇 팀 없지만 주말에는 사람들이 엄청 많다고 합니다. 그래도 자리는 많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저는 바다가 보이는 명당에 자리를 잡았습니다. 그늘이 없어도 바닷바람이 엄청 시원합니다. 주변에 식당, 마트, 편의점, 화장실 등 다양한 시설이 있어서 준비 없이 오셔도 됩니다. 노지 주차장이 엄청 넓게 되어 있는데 화장실은 한 곳뿐이라 이 주변이 인기가 많아요. 버스 정류장도 있어서 백패커 분들도 오실 수 있어요. 전기차 충전소도 있습니다. 이곳은 상가 주차장이라 여기서는 캠핑이 안 됩니다. 편의점도 있고 하나로마트도 있으니까 필요한 건 다 살 수 있어요. 상가 건물 대부분이 횟집이에요. 엄청 많죠? 노지 주차장 바로 옆이라 자리부터 잡고 걸어와서 회를 포장해 갈 수 있어요. 또 매년 새조개, 대하, 바다송어 축제를 합니다. 화장실은 남녀 건물이 따로 있습니다. 이게 남자 화장실인데 문이 두 개입니다. 저는 왼쪽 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관리하시는 분이 방금 청소를 하셔서 깨끗해요. 문은 어느 쪽으로 들어오셔도 이어져 있어요. 깨끗하게 이용 부탁드립니다. 화장실 외부에 수도가가 있는데요. 여기서 카라반, 캠핑카, 물을 채우시더라고요. 저 끝까지 걸어가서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노지가 너무 넓어서 차로 한 바퀴 둘러볼게요. 저 끝까지 다 노지 주차장이에요. 가도 가도 끝이 없어요. 저 멀리 카라반이 주차된 곳이 끝이에요. 너무 넓어서 중간 조금 더 가서 차를 돌렸습니다.
첫 번째 포인트 간월호 쉼터공원은 캠핑 금지이고요. 두 번째 포인트는 홍성에 위치한 남당항입니다. 여러분들 항상 클린 캠핑 꼭 부탁드립니다.
채널을 구독하시면 더 많은 캠핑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.